2012년은 저에게 새로운 장르에 도전을 하게 만든 해였던 것 같아요. 패션이 아닌 여러 장르에 대한 부분, 또 문화나 culture에 대한 부분, 그렇게 예전에 신경 많이 안 썼는데 남성 코스메틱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됐었고요. 정말 camouflage라는 그런 패턴에 많이 지금 빠져 있고요. 정의 내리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실제로 본인이 사는 어떤 라이프스타일, 또 문화, 그 본인의 그 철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의 획일화된 컨셉으로 잘 표현이 되는, 그래서 그걸로 하여금 남들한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아이콘이라고 정의 내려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